헤르만 헤세의 소설 싯다르타는 주인공 싯다르타가 내면의 탐구와 성찰을 통해 인간 존재의 의미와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이다. 이 작품은 동서양의 정신적 유산을 융합한 종교적 성장소설로 자아 발견의 여정을 그린다. 자아 발견은 하나로 정해진 것이 아니므로 철학이나 다른 신념에 맹목적으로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라는 교훈을 준다. 세속을 떠돌던 싯다르타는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상인 카마스바미를 찾아간다. 상인은 장사의 경험이 전혀 없는 브라만 출신 학자였던 싯다르타에게 무엇을 할 줄 아는지 묻는다. 이에 싯다르타는 나는 사색할 줄 안다. 나는 기다릴 줄 안다. 나는 단식할 줄 안다 라고 답한다. 첫 번째 답변인 나는 사색할 줄 안다는 깊이 있는 사고 능력을 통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역량과 더불어 독창적인 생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사고 능력은 그가 내면의 탐구를 통해 복잡한 상황을 분석하고 방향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는 은퇴 후 새로운 삶의 방향을 모색하는 사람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두 번째 답변, 나는 기다릴 줄 안다는 인내와 시간의 가치를 존중하는 그의 지혜를 나타낸다. 싯다르타는 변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날 때까지 조급함 없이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은퇴 후 불확실한 삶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준비할 수 있는 귀중한 덕목이다. 기다림의 과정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를 정립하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다. 세 번째 답변, 나는 단식할 줄 안다는 자기 절제와 물질적 욕망을 초월하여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는 그의 태도를 상징한다. 싯다르타에게 단식은 단순한 음식의 절제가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평온함과 인내를 유지해야 할 필요를 의미하며 이는 은퇴 후의 삶에서 급급한 물질적 추구보다 자기 통제와 내적 평화 추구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결국 싯다르타의 답변은 겉으로 드러나는 능력 이상의 삶의 본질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담고 있다. 은퇴 후의 중장년층에게는 깊은 성찰, 인내, 그리고 자기 절제를 통해 새로운 삶의 단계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전해준다. 싯다르타의 지혜는 삶의 후반부가 단순히 과거의 연장이 아니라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받아들일 기회임을 상기시켜주기도 한다. 이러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깊이 있는 사고로 문제를 분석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변화의 과정을 기다리며 본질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자기 절제를 실천할 수 있게 된다. 이는 우리 각자가 인생의 후반부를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하며 새로운 목표와 방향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